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애조인분들과 간단하게 모임을 가지려고 일광점에 왔습니다. 네, 지금 가볼게요. 아, 지금 보니까 손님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일부터 도와주고. 한 4달 정도 됐어요. 요거는 한 3달 정도 됐고요. 손가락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 손가락 줘봐봐. 이 손가락 이렇게 먹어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안 먹지? 잘 먹어. 이야. 엄청 순하네?
순한 거예요.
네, 엄청 순하네? 아, 뭐, 안 순해? 뭐가 고민이야? 한번 이제 고민 들어보자.
대한이는 아빠 속 깨물었어요.
아, 갑자기 이제 깨무네?
아빠 손을, 엄마랑 저는 조금 딸은 덜한데 아빠 손이나 발을 조금 자주 깨물고.
아빠 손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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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걸로 하자. 이제 입질 교정 때문에 그런 거잖아, 입질.
네.
이제 입질 하는 건데, 보면, 이제 이렇게 할 때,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문다는 거죠.
아니 그냥 가만히 있는데 먼저 와가지고 이렇게.
네. 아, 그거는 지금, 그거는 입질 교정하는 거 아니고, 그거는 이제 자기가 지금 이 개월수에 깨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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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거는 막 싫어서 막 물고 공격하려고 무는 거 아니에요.
그냥 호기심에 그냥.
호기심에 지금은 깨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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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요 호기심에 깨물 깨물 하는데 너무 무서워하면 그게 이제 계속 입질로 변해요.
아,
호기심에 물려고 해도 이렇게 물려 해도 무는 게 아니고 그냥 밀어줘. 자, 이렇게 보자. 그냥 아직 애기 손가락이 작아서 이렇게 해도 <laughs> 아직 애기는 손가락이 작아서 이게 어차피 다룰 수 있는 게 딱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개월수에 요런 식으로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잖아요.
네네.
요때 이제 제압을 잘 해줘야 돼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순간부터는 나이가 8개월 되면 1년 되면 더 심해지거든요. 더 잘 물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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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고 나서도 이렇게 만져주는 걸 많이 해야 돼. 이렇게 할 수 있겠어?
네.
해볼까?
해봐, 하원이.
해보자. 손바닥 줘봐. 손바닥. 그리고 요 손. 자, 손바닥 요렇게 하고 손 딱 잡고 여기서 살살 살살.
보자.
튀어나오려 한다.
튀어나오려고. 지금 튀어나오려고 하지. 맞아. 지금 이때 많이 보면
귀 만져주는 거 엄마가 많이 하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제압하면서 이렇게 하죠. 이렇게 많이 해?
네네.
네. 이렇게 많이 해줘.
네.
지금은 이렇게만 많이 해주면 돼.
네.
이러다 보면 엄청나게 순하게 돼요. 근데 요런 거는 나이가 들어서 하는 거는 나중에 힘들어 좀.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이렇게 많이 만져주면 좋아.
저희가 새를 처음 키워가지고 지금 잘 키우고 있는지 한 번만 좀 봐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지금 보면 털 상태가 이제 요런 이게 검은 깃털 이런 거기 없어져야 되거든요.
네네.
이제 성장하면서 어릴 때부터 영양제를 잘 챙겨 먹여야 돼요.
네네. 네네. 지금 먹고 있는데 비오틴하고 S하고 바이오틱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네. 네, S. 아, 네네.
네.
그렇게 잘 챙겨 먹으시면 지금 그리고 제가 몸 상태를 만져봐요.
네.
그러면 여기 보면 엄청 빵빵하시죠?
네네.
기본적으로 그람수는 앵무새들이 다 크기에 따라서 애기들도 처음에 태어날 때 5kg가 있고 2kg가 있고 이렇게 하듯이 원래 기본 크기가 있다 보니까 키로수로 따지면 잘 모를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몸에 있는 자기의 살집으로 보면 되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가슴팍이 얼마나 탄탄한지.
네네.
여기 봐봐봐, 만져봐.
한번 만져봐봐.
엄청 잘 먹이고 있는 거야, 이게.
잘 먹고 있는 거래. 엄마가 잘 주고 있는 거래.
지금 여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만져봐봐. 그리고 그렇게 잘 먹이고 있다 보면 조금 여기서 한 8개월 되면 여기 옆으로 좀 덩치가 좀 더 커지고 이게 더 하늘색으로 변할 거야. 조금 하늘색으로 더 변할 거예요.
어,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딸이 조금 궁금해하는 건데, 이제 대한이가 엄마, 아빠, 이제 내 뽀뽀 이런 말을 이제 할 줄 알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항상 제가 이제 엄마, 아빠, 대한이, 누나 이렇게 말을 많이 시켜주는데, 아직 누나라는 단어를 못 해가지고 굉장히 좀 서운해하거든요.
네. 아, 네. 슬퍼.
항상 앞에서 이제 누나 하면서 말을 똑같이 많이 해주는데, 그거는 그냥 저희가 계속 반복 학습을 시켜줘야지 이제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맞아요. 그거는 반복학습이고 누나 했을 때 보상을 잘 줘야 돼요.
네. 어,
그러면 나중에 이것만 들고 있어도 보상을 들고만 있어도 누나라고 해요.
네네.
나중에는.
잘 들었지, 하은아. 이제, 예, 김해에서 온 거거든요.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와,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네네.
네. 지금 애기도 앵무새를 무서워하지 않고 이 무서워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입체 교정이 돼요.
네. 네네. 되게 좋아해요. 네. 어,
자동으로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딸이, 네, 앵무새 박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
많이 웃네. 잘 웃네네. 아, 맞아요?
그래서 어떤 거를 좀 이제 중점으로 공부를 해야지 좋을지, 네, 한번 조언을 좀 해주세요.
앵무새 박사, 이제 나는 이제 앵무새 박사가 되려면 첫 번째는 지금 나중에는 요게 지금 대한이가 있지만 나중에 대한이 짝을 맞춰줘서 대한이가 알을 낳고 품어서 새끼가 나오는 과정까지도 보고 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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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고, 대한이를 지금 키우고 있지만 대한이 짝도 맞춰주고, 그러면 짝이 이렇게 어떻게 하면 잘 맞아지는지도 보고, 그리고 대한이가 짝짓기라고 언제쯤 알을 낳는지 보고, 알이 나중에 언제쯤에 태어나는지도 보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봐야 돼.
네.
박사가 되려면 이유식도 할 줄 알아야겠지. 이유식을 해야지만 아기가 어떻게 성장하는 과정을 볼 수 있으니까. 이제
처음부터 다 봐야지 박사가 될 수 있어. 하은이 승수, 삼촌 주려고 그림도 그려왔잖아. 그거 좀 보여줄래?
아, 진짜?
네.
보자.
이거를 명절 때 그렸는데 혹시 언제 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코팅을 해놨거든요.
와, 네.
이 캐릭터 그 한복 입은 건데.
고마워, 진짜.
<laughs>
와, 고마워. 잘 그리네. 그림도 잘 그리네.
네.
나도 선물 받았으니까 나중에 우리 대한이 선물해주고 싶은 거 장난감이나 뭐 먹이, 장난감이나 뭐 먹이 하나 고르고 있어.
네.
나중에 결제해줄게. 사줄게.
네.
하나 집어놔. 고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지?
<laughs> 감사합니다.
어?
<laughs> 막 목이 막혀갖고 감동해서 하나?
응? 그러니까.
일부러 새 봉투도 가지고 왔거든요.
와, 맞아요. 와. <laughs> 네. 아, 근데, 네.
펜도 새 거 가지고 오고 그랬어요.
아, 네. 하은이죠.
네, 우하은이요.
네. 아, 저,
하은아, 승수 삼촌이랑 사진도 찍어야지. 네가 제일 보고 싶어 했잖아. 진짜 자기 직전에도 누워서까지도 유튜브를 보거든요, 하은이가.
어.
사인도 해주셨어.
사인이 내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이 특별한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자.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인형 좋아하네.
알지?
네.
네.
혹시 좀 이따가 가실 때 봉지 이거 따로 드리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자리가 없어서.
고민이 많아.
푸른이는 얘는 괜찮아. 얘가 좀.
아, 진짜.
이거는 푸른이라고 수컷이고 요거는 홍살이라고 암컷이에요.
어. 네. 이제, 밥도 잘 안 먹고, 알 품는 데만 정신없고, 털도 빠지고, 이런 게 이제 고민인 거지. 그래서 암컷이 어떻게 될까봐. 지금 보면 이 부모가 정말 잘하고 있는 역할이거든, 지금. 만약에 자기가 이게 알도 품지 않고 자기 치장만 다 하고 있고, 그러면 알을 관심이 없는 애기야. 지금 첫 산란인데 털을 뽑는 것도 있고 뽑아진 것도 있어. 이 품다 보면. 그래서 알통에 보면 털이 암컷 수북히 쌓이거든. 일조가 지금 잘 품고 있는 거지. 애기가 나오기 전까지 엄마 역할을 잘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야가 목욕을 해가지고 알통에 들어가면 습도가 올라가겠지. 습도가 올라가면 알이랑 습도랑 안 맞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 엄마가 이제 그 역할도 잘하는 거야. 내가 이제 만져보니까 여기 딱 몸 상태를 보면 딱 겉으로만 봐도 이게 건강한지 안 한지 알거든. 딱 보면 배를 보니까 몸 상태를 보니까 완전 건강하거든. 이제 입질하는 부분은 윙컷을 예전에 했는데 이제 날개가 자라나오다 보니까 이제 윙컷을 하고 지금은 품어야 되니까 윙컷을 하지 마. 나중에 품고 새끼 다 키우고 나서 다시 이제 윙컷을 살짝 하고 이제 그때부터 횟대로 내가 입질 교정하는 방법. 그냥 횟대에서 계속 핸들링을 계속 하다 보면 입질이 점점 없어져. 이렇게 할 때 물려고 할 때, 이렇게 물려고 할 때 손을 빼지 말고 밀어서 핸들링해. 밀어서 핸들링하고 다시 내려주고, 또 물려고 하면 빼지 말고 밀어서 그냥 밀면 어떻게 하죠? 다리를 얹이잖아.
네.
얹으면 다시 이렇게 하죠. 그러다 보면 이제 무는 게 소용없다는 걸 알고 그 다음부터 그런 입질을 아예 하질 않아.
알을 후레쉬 비춰서 봤는데 하나는 유정란이고 다른 나머지는 다 무정란이에요.
아, 하나는 유정란이네. 원래 첫 번씩에는요. 그거 이제 첫 번씩
푸른이 어딨어?
놀래서 그래. 원래 첫 번씩에는 무정란이 원래 많을 수가 있거든. 지금 그래서 수컷이 아직 어리잖아. 암컷은 나이가 있고. 그래서 서툴러서 그러니까 다음 번식에는 유정란이 많을 거야. 지금은 품게 해줘야 돼. 앵무새 이제 집에 가서 잘 품게 해주고 밥 모이 잘 주고 이제 새끼가 까기 나면 먹이가 많이 줄 거야. 왜냐하면 이제 새끼를 토를 해서 밥을 먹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밥을 두 배로 먹어야겠지. 나도 먹어야 되고 새끼도 먹어야 되니까. 이제 나중에 애기들을 이유식에서 키울 건지 부모한테서 다 키울 건지 그걸 이제 고민을 해야지. 이렇게 애조로 같이 애기들도 키우고 싶다 하면 3주 정도 되면 애기가 빠르면 2주 그때 이제 빼서 이유식을 줘. 모란앵무새 펠럿 추천하는 거는 마이너랑 데일리 셀렉트 미니 그 두 가지 섞어서 먹여도 좋고 한 가지를 먹인다면 데일리 셀렉트 미니가 좋아. 모란이가 펠럿 적응하기 힘든 새거든. 근데 데일리 셀렉트 미니가 잘 먹고 영양 성분이 잘 맞춰져 있어서 영양이 고영양이라서 좋아. 내가 데일리 셀렉트 미니 요거 오늘 하나 사줄게.
네, 자, 너 잘 키워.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 키워. 이거 날라간다. 조심해. 네. 네. 저런 새는 미니랑 이 스몰 있거든요. 이 미니랑 스몰 섞고 거기다가 에그 포드 있잖아요. 그 교감을 많이 싸시네. 또 놀다 가세요, 또. 카이큐 이제 분양받았네요.
네.
너무 잘 키우네요. 네. 지금부터 뒤집기 좀 많이 해주세요.
이유석 때 분양 받을 때 좀 위험하다고 들어가지고 지금은 괜찮은
네. 네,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또 만져보니까 괜찮고, 바이오틱 항상 주세요, 야는.
네, 바이오틱이랑 넥톤 E 계속
네. 네, 잘, 진짜, 요때 잘 중요해요, 지금. 네. 아직 밥 있네요. 아, 이건, 얼마 안 됐고 또. 앵무새를 엄청 좋아하네요.
집에 코뉴어들, 엄마도 코뉴어를 좋아하고 저는 이제
네. 이렇게 모란앵무랑, 예, 코뉴어 키우시네요.
애기들 이렇게 잡을 때 잘 잡는 방법.
네. 아, 애기들 잡을 때 잘 잡는 방법. 기본적으로 지금 키운 지 몇 개월 됐어? 한 8개월 됐나요?
얘가 한 8, 9개월 정도 되는 것 같고, 근데 입질이 너무 심해요.
네. 네, 왜냐하면 이 너무 심한 거는 야들은 지금 이런 공간이 있을 때 이제 자기들이 너무 심해요.
네,
이제 자기만의 이런 공간이 있을 때.
네.
이거 암컷인가요? 제가 보기엔 암컷으로 보여요.
아, 예.
왜냐하면 이 나이가 됐을 때 이렇게 입질이 심한 새들은 보통 암컷이에요.
네,
모란앵무새는 이제 자기가 발정기가 오고 나이가 들면 자기만의 이렇게 보금자리나 더 특히 외부적으로 아예 손이 나와버리면 이제 또 괜찮은데, 요런 이렇게 그 공간에서 뭔가 있을 때 손을 놔면 털을 부풀리면서 물려고 잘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 때 무서워하니까 더 심하게 하는 거예요.
네.
자기만의 여기 공간이니까 이렇게 하면 털 더 부풀려서 물려고 하잖아. 보통 이렇게 물려고 하면 애기는 손을 빼죠. 요때는 부모님께서 그냥 해주시면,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이런 식으로 그냥 빼주시면 하나도 안 물렸죠? 저 안 물렸어요. 중요한 거는 애기는 무서워해요. 애기는 저처럼 이렇게까지 아직 할 수 없어요. 바로 한 번에. 근데 애기가 하다가는 계속 입질이 더 심해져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니까 이게 네, 안 건들구나라는 걸 인식을 심하게 해요.
안 건들더라.
근데 저랑 같이 살면 야가 이런 행동을 하지를 못해요. 보면 이렇게 물잖아요. 이렇게 잡았는데도 야는 물어요.
예.
잡았는데 물 때는 이 정도로 잠시 해주시면 돼요. 네, 야도 아픈 것도 아니고 저도 아픈 것도 아니에요. 또 잡았을 때 물 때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이게 어떤 거냐면 하지 말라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애기가 막 떼를 썼을 때 부모님이 잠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하지 못하고 계속 그러면 야는 계속 물죠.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면 윙컷을 해야 돼요. 지금 야는 왜냐하면 자신이 맨날 항상 이렇게 강했기 때문에. 왜냐 보통 이렇게 나와서는 이렇게 잘 안 무는데 이 정도 이제 세게 잘 무는 거. 요럴 때 잘 곤쳐줘야 돼요. 안 물어요. 잘. 그렇죠? 네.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모란앵무?
지금 저희가 얘네들을 못 만나게 하고 있거든요.
네.
다른 방에 이렇게.
네, 왜냐하면 야들 너무 친해서 그런가요?
네, 사람 손에 안 오려고 해가지고.
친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서로 친하니까 야들이 친하니까 야들끼리만 놀고 사람은 피하고 이제 사람은 하면 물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건데 근데 여기서 뭐 이것도 한도 끝도 없거든요.
네네네네. 네.
그렇게 해갖고는 한도 끝도 없는데 지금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윙컷을 야도 해야 되고 이게 누구는 윙컷을 바짝 하면 뭐가 안 좋다 이렇게 하지만 윙컷을 바짝 안 하고 이렇게 어렵게 키워가지고 가정에서 키우지도 못하는데 제대로 그거는 잘못된 말.
네.
윙컷은 길게 하나 짧게 하나 머리카락 자르는 거예요. 어차피 똑같이 자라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잠시 나를 따르게 그럼 가족으로 우리를 받아들이게끔 하려면 제대로 바짝 해서 같이 이제 교감을 쌓아놓고 나서 교감이 다 쌓아지면 이제 날개를 같이 자라나도 괜찮아요. 횟대에서 같이 있는 습관 그리고 횟대에서 먹이 이제 친구가 먹이 있잖아. 잘 먹 먹이 이렇게 먹이 줘. 그러면 너를 기다릴 거야 계속. 둘이서는 놀지만 먹을 때는 본인이 기다리게끔.
아, 계속 먹게 놔두지 말고.
네, 저녁만큼은 뭐 아침만큼은 내가 주겠다. 그러면 저녁에는 밥통을 빼놓고 아침에 나를 기다리게끔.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필요로 하지. 계속 보면 윙컷은 요 한 개는 이렇게 난가놨네요. 그러니까 난가놓은 거는 이 길게 있는 거를 보이게 하려고. 그냥 미용한 거예요. 어찌 보면. 지금은 미용, 윙컷은 미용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제대로 하려면 요 부분들을 네, 요 부분들을 요까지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뭐 이걸 많이 잘랐다 해서 또 뭐가 이게 학대니 이렇게 말하는데 결국엔 이게 이거 자르나 안 자르나 애기들한테는 지장 없어요. 그냥 어떤 지장이면 자기가 날지 못하는 거.
우리는 얘는 짧게 자르지 못하는 애라고 원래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보면 좀 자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렇게 요 정도는 잘랄 수 있겠네요.
있어요?
요 정도는.
어,
요 정도 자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키우는 방법이 나는 부리를 뭐 어느 정도로 다듬겠다.
아,
근데 뭐 굳이 안 해도 되고요.
아, 그래요?
네. 자, 잘 키워 이제. 제 손가락 보세요. 핸들링 잘하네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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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계산. 총 얼마예요? 아니, 더 붙인 건 아니죠.
더 붙이지 않았습니다.
더 붙인 건 아니죠.
더 붙이지 않았습니다. 1, 2.
DC 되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DC 어딨습니까?
그냥 해주세요. 그냥 해주세요. 얼마 안 나오네.
네, 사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와, 오늘 제가 안속에서는 뭐 끝 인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애조인 분들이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 그림을 그려줬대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오늘 정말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제가 질문도 알려드리고 이런 부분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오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지금 차에 타고 오늘 너무 복잡해서 안속에서는 인사 마무리 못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지금 뭐 많은 소통을 하고 질문도 많이 하고 제가 더 많이 뭐 돈 써도 괜찮으니까 다음에 이제 서울에서 볼 때는 더 많이 와주셔서 제가 다 음료랑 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다 살 테니까 다음번에 이제 서울에서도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직접적으로 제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